그래도 차가 원래 떫은 게 아니거든. 수확을 많이 하면서 떫어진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다니면서 먹어보면 알아. 그거를 떫나 떫지 않나 그걸 놓고 보면. 더 마셔? 더 마셔도 돼. 여기 차는 하루 종일 마셔도. 네, 이 친구도 막 하루 종일 마셔봐서 알아. 이 친구 싱가포르에서 왔는데 물처럼 마셔. 본인은 진짜 마셔봐. 하루에 2리터 정도씩.
네.
그러면은 한 달 안에 본인이 느낄 거예요. 근데 물 마실 때 마시지, 물은 마시잖아.
네.
특히나 얼음물 먹지 말고.
네.
어?
이제 여름인데 금지.
굉장히 멍청한 짓이야. 기름이 식으면 어떻게 돼?
굳어요.
굳으면 순환돼, 안 돼?
네.
안 되는데 그걸 먹는다고? 치킨 좋아하면서? 차를 막 여름에 갈증 날 때 이렇게 떫지 않은 차를 마시면은 목마 갈증이 덜해. 보온병 해갖고 가서 다니면서 마셔도 돼. 아니, 건강을 위한 거. 전부 다 여성들이잖아. 특히나 차 더 마셔야 돼. 왜? 한 달에 한 번 오는 그것도 편해져. 그런 모든 병이 피가 끈적하냐 끈적하지 않냐의 문제야. 예. 그래서 중국 사람들 그렇게 기름진 먹어도 차를 마시기 때문에 여드름이 없는 거예요. 끈적한 피를 맑게 만들어줘. 이게 차가 하는 역할이에요.